학생의 문제를 발견했다면 행동을 수정하고 개선해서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조언해주는 과정을 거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쌤입니다. 오늘은 문제행동으로 개인 상담을 진행할 때 유의할 점을 알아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지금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선생님과의 관계가 틀어진 경우에는 교육활동 침해 관련한 교권 사안으로 다룹니다. 학교 생활 규정을 위반했다면 선도 사안으로 다루고요. 학생들 간의 폭력 사안을 확인한 경우에는 학교 폭력 사안으로 다루게 되죠. 학생들의 문제 행동으로 상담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개별 상담을 진행할 때에는 학생과 선생님 간의 비밀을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라포 형성이 이루어진 이후에 진행해야 사안에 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정확성 높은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신이 잘못한 내용을 감추거나 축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대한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하죠. 상담을 진행하면서 최대한 학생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학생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적극적 경청을 통해 가치 판단을 최대한 배제하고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중간에 개입을 하거나 지적을 하는 경우에는 학생이 마음의 문 닫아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학생의 마음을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학생의 상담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확인하고 문제 상황이 발생한 이유를 확인합니다. 선생님과 학생의 의견이 달라서 진행된 사안이라면 어떠한 이유에서 다른 사람의 생각이 다른지 확인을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전체적인 상담을 통해서 기대하는 내용과 얻을 수 있는 내용을 확인하고요. 상담을 진행할 때에는 최대한 개방적인 태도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정확한 정보를 주고받으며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과정도 필요하고요. 상담을 할 때에는 최대한 가치 판단을 배제하고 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평가를 하지 말라는 거죠. 긍정적으로 존중해주고 문제 행동에 관한 이해를 통해서 개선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재의 학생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학교에 잘 적응해서 다닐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학생의 문제를 발견했다면 행동을 수정하고 개선해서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조언해주는 과정을 거칩니다. 오늘은 문제행동으로 개인 상담을 진행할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